헤헤님께서 제가 생각한 건 누나 원래 연기 잘하는데 못하는 척 하는 거죠? 일부러 숨기는 거죠? 헐리우드에서 누나 부를까봐. 그러니까 제가 못한다는 거예요, 지금? 나 지금 이거 잠깐 기분 나쁜데? 나 진짜 잘하고 있는데 지금 왜 나보고 못하는 척 한다 그래? 나 지금 잘하고 있다고. 그러니까 원래 더 잘한다는 거지? <laughs> 못하는 척이라니 나 진짜 기분이 매우 안 좋네? 진짜 잘못 판단했어. 지금 내가 얼마나 연기 지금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지금. 힘들다 정말. 주원님께서 효정 누나의 비밀은 전생에 있습니다. 누나와 저는 사랑하는 사이였지만 <laughs> 그렇구나. 누구야? 나랑 사랑했던 사이 누구야? 네. 그리고 집 가고 싶어요님께서 아지트의 호스트 효정님은요. 평소에는 귀엽고 순수한 얼굴로 다니지만 실은 아주 <laughs> 섹시한 눈빛으로 크리들과 청취자들을 홀리는 마녀가 아닐까요? 라고 하셨는데 마녀? 아니 잠깐만. 아니 홀리는 것까지 안 오케이 했는데 왜 갑자기 마녀가 나왔어? 뭐 이거 뿔 달아야 되는 거야? 나 정말 못 살겠네. 하나씩 뭔가가 우리 크리들이 은근슬쩍 나 놀리는 것 같아. 나 정말 기분이 매우 안 좋네? 진짜 이거 무슨 홀리는 마녀라니. 미녀지 미녀. 아 그쵸. 미녀가 오토난 거지? <laughs> 나는 우리 크리가 진짜 나보고 마녀라고 한 줄 알고 진짜 이런 느낌 해줘야 되나 했죠. 그러면 진짜 제가 홀리는 미녀의 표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이거 아무한테나 안 보여주는데 진짜 어디로 봐야 되죠? 여기? 왜? 지금 저 멀리까지 지금 다 자지러졌어. 네, 이거 있기만 보네. 진짜. 감독님도 <laughs> 지금은 다들 자지러지신 거 제가 보고 진짜 너무 속상해요. 진짜. 다들 일어나세요. 김혜붕님께서 효정님은 헐크 같아요. 화나면 어마무시하게 무섭지만 억지하고 있는 거죠. 항상 웃는 얼굴이지만 화나면 주변을 쑥대밭으로 만들 것 같아요. 내가 헐크라고요? <laughs> 그리고 지연님께서 저는 천사 아니고 요정이라 생각하는데요. 맞죠, 요정? 표정 큐! 라고 하셨는데 나 진짜 미치겠네. 뭐 헐크도 했다가 요정도 했다가 뭐 천사도 했다가 나 무슨 팔종인격자야. <laughs> 요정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요정은 예쁜 짓을 안 해. 그냥 그 자체가 요정이야. 그러니까 요정은 그냥 탕 약간 이런 느낌이지. <laughs> 약간 탕 하고 약간 이렇게 눈만 껌뻑껌뻑 하는 그런 느낌이죠. 약간 마치 요즘 그 그룹 어떤 그룹이더라? 그 그룹이 되게 요정 같던데. 그 오마이걸인가? <laughs> 이름이 살짝 헷갈리네. 오마이걸인가 오마이길인가 약간 그 그룹이 되게 요정 같아. 그냥 이렇게 서 있기만 해도 이렇게 날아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. 그러니까 이 요정은 나한테 찾지 말고 그쪽 가서 찾으세요. 이쯤에서 또 노래 한 곡을 듣고 오겠습니다. 그 요정들 있잖아요. 제가 말했던 그 오마이걸 요정들의 클로저 듣고 올게요. 근데 저는 전생이 있었으면은 저는 왠지 사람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<laughs> 그래요. 사람이 아니었을 것 같고 사람으로 이제 태어났으니까 지금 너무 신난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말도 막 많이 하고 그러는데 전생에는 왠지 말을 못하는 친구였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